연탄재 함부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너에게 묻는다 중에서. 수많은 아픔과 싸워야 했던 시간들, 그리고 외로움.
우리 영감 죽기 전에 틀리해서 밥 한 번 먹이는 게 소원이요.
어느 할머니의 외마디 외침은 이제 메아리가 되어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한센인, 아직도 끝나지 않은 우리의 한이고 현실입니다. 차별과 편견을 넘어 진실을 외치다. 한센병은 불치병이 아닙니다. 한센병은 유전되지 않습니다. 한센병은 몇 개의 알약 복용만으로도 전염성이 사라집니다. 강제 낙태와 단종, 수많은 인권유린 속에서 우리는 잘못된 편견과 지독한 억울함을 외쳤습니다. 사람답게 살고 싶다는 간절함, 편견을 넘어 사회 구성원으로서 행복해질 권리. 우리의 외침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기 전에는 사회적 편견 때문에 조금 망설였던 부분이 있었는데 막상 와서 해보니까 제가 그분들한테 도움도 되는 것 같고 또 희망이나 행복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한센인과 함께하는 행복한 세상을 위하여 한국한센총연합회는 한센가족과 국민 모두의 소통을 통한 편견 해소, 한센가족의 사회통합과 재활에 대한 소망 실현, 전 세계 한센가족의 인권과 복지 증진이라는 가치로 지난 1969년 설립되었습니다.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들고 함께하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 지난 46년, 한센가족을 위한 희망의 행복촌을 만들자는 비전으로 많은 분들의 봉사와 희생을 통해 차별과 편견을 없애는 기적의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사는 행복한 한센인. 이제 대한민국은 한센인 모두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고 미래지향적이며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더욱 필요합니다. 지난 시간 한센인 정책은 새로운 환자 발견 및 치료, 한센병 퇴치에 중점을 두었다면 이제는 한센인의 복지 및 인권 증진, 교육 등의 사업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한국한센총연합회는 한센인들의 인권 증진 사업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통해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또한 복지 사업을 꾸준히 전개하여 기초생활보장제도 개선, 한센특별법 발의, 지방세 특례 제한 법령 개정, 한센인 복지센터 등을 건립하였습니다. 배움 행복마을 사업, 일교 일정착촌 사업, 문화복지 사업, 합동결혼식 등 한센인들의 복지를 증진하고 지역사회와 함께 참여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한센인과 일반인이 함께 하나 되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한센총연합회는 국내 사업과 동시에 다양한 국제교류 사업을 통해 전 세계 한센병 국가의 미래지향적 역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중국, 일본, 필리핀 등 전문가 방한, 한센가족 원조 사업과 사회재활, 인권복지 프로그램 등 한국의 선진 한센 프로그램을 전수하고 있으며 전 세계 한센인 모두가 사회적 구성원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2014년도 한 해에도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속에 우리 협회는 다양한 사업들을 펼쳐나갔습니다. 이제 2015년도 한 해에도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 속에 우리가 인권 회복을 하고 또 복지 향상을 위해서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독한 외로움에 슬퍼했던 시간들, 사람들의 시선에 고개를 숙여야만 했던 순간들, 이제 우리는 차별과 편견이라는 벽을 허물고 세상에 나왔습니다. 과거의 아픔은 심중에 묻어두고 당당히 사회의 구성원으로 세상에 외치려 합니다. 한센인, 우리는 여러분의 이웃이고 가족입니다.